안녕하세요, 그레이몬스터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변형 툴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요 전에 했던 게 음, 오브젝트 메뉴에서 여기 변형 명령에 관련된 것들이었죠. 자, 이번에는 요 변형 명령이 아닌 변형 툴이에요. 어, 이 변형 툴은 여기 도구 왼쪽에서 자, rotate tool 하단. 자, 저는 지금 CC 버전이에요. CC 버전은 여기 rotate tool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생긴 녀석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뭐 정확한 명칭은 아닌데 저 같은 경우도 그냥 뭐 변형 툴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이거 도구를 좀 떨어뜨리도록 할게요. 어, 떨어뜨리는 거는 저는 지금 마우스를 좀 누르고 있는 상태인데, 아, 여기 끝에 막대에 있는 데에서 마우스를 띄면 자, 이렇게 도구가 떨어져 나오죠. 자, 저는 어, 이런 식으로 놓고서 어, 쓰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일 첫 번째 있는 거, 지금 요거 명칭은 그냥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참 말이 애매하죠? 음, 한글로 해석되어 있는 거 보니까는 예, 폭 도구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거는 선 두께를 조절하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선 두께 조절하는 거는 검정색 화살표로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상단에서 여기 스트로크, 이 선 두께를 조절하는 거, 요 녀석이 아니고요. 자, 어, 선을 일부분만 어디는 얇고 어디는 두껍게 조절할 때 쓰는 툴이에요. 자, 선 두께 조절 툴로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를 갖다 대보면은 자, 지금 어떤 하얀색 점이 생기죠? 여기 하얀색 점이 보일 때 마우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쓱 잡아 당겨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두꺼워지고요. 또 다른 데 가서 여기 가서 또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조절을 해 보시면은 자, 어디는 얇고 어디는 두껍게, 자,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선 형태는 어, 지금 여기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선 두께 옆에 선 생김새 같은 자, 요 녀석이 있거든요. 어, 여기에 따로 저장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형태를 어, 그대로 선택해서 사용하셔도 돼요. 가장 평범한 자, 양쪽은 끝, 어, 뾰족하고 가운데는 도톰하게 되어 있는 요 녀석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바로 그 해당 모양으로 자, 이렇게 지정이 되죠. 그래서 이런 형태를 이용을 해갖고 자, 요것처럼 선을 끝쪽을 두껍고 그 다음 반대편은 얇게도 쉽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선 두께 조절 툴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근데 폭도구라고 하면은 다들 헷갈려 갖고 이게 의미가 서로 잘 오가지를 못하더라고요, 요게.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변형 도구. 여기 변형 도구서부터는 이제 씨에스 식스 이하나 씨에스 포 이하 버전부터는 다 요거 똑같이 있을 거예요.
어, 먼저 음, 여기 두 번째 요 녀석, 자, 아이콘 모양을 보게 되면은 손으로 이게 선을 밀어내는 형태로 되어 있죠? 생김새 그대로예요. 자, 툴 요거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를 보시게 되면은 저는 마우스 어, 브러쉬 크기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또 이게 분류상으로는 브러쉬 크기로 돼 있지 않아 갖고 그 명칭으로는 그냥 커서 크기 뭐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요게 일러스트 브러쉬 크기를 조정하듯이 P자 대괄호 키를 눌러서는 눌러보면은 잘 조절이 안 돼요. 어, 이게 브러쉬 개념이 아니라서 뭐 이렇게 되어 있나 봐요. 어떻게 조절하냐면은 바로 Alt 키예요. 지금 여기 왼쪽에 적어놨죠? Alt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누르고 자, 위 아래로 그 다음에 좌우로 조정하시게 되면은 바로 요 커서 크기 요 녀석이 조정이 될 거예요. 저는 지금 대각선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적당한 크기를 선택하셨으면 마우스를 떼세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자, 원하시는 크기로 조정이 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 어, 여기 꽃처럼 생겨 있는 애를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지금 아무것도 선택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찍 밀어대게 되면은 지금 쓱 밀어대면 여기서부터 자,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게 돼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같이 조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서 하세요. 자, 검정색 화살표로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있는 상태에서 툴 바꾸시고 자, 이거를 밀어보시게 되면은 자, 전체적으로 같이 영향을 받게 되죠. 어, 다시 컨트롤 Z 하셔갖고 저는 뒤로 돌렸고요. 음, 그러면은 여기 있는 툴들은 주로 어디다 쓰냐면은 음, 모양을 정교하게 만들기보다는 정교하지 않아도 뭐 삐뚤빼뚤하게 한다든가 일부러 어지럽게 만든다거나 할 때 쓰기 유용한 툴이에요. 이거 쓸 때도 역시나 지우개라든가 그 다음에 나이프질, 칼질할 때 어, 했던 특징 있죠? 바로 오브젝트를 잡고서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오브젝트를 여러 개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선택하고 있는 애들한테 지금 여기 변형 도구 명령이 적용이 되는데, 자, 일단 취소하고요. 이번에는 오브젝트를 어, 자, 하나만 선택하고 써볼게요. 자, 그룹이 되어 있네요. 그룹 풀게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ungroup 내려놓고, 자, 얘와 얘 이렇게 오브젝트 두 개만 선택하고서 밀어볼게요. 어, 변형 도구 선택을 하시고 쓱 밀어보시면은 자, 이렇게 선택하고 있는 오브젝트만 영향을 받고 있죠. 지우개랑 역시 똑같아요. 어, 지우개질 할 때도 전에도 얘기했었죠? 자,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우개질을 하게 되면은 선택하고 있는 오브젝트에만 명령이 적용이 돼요.
다시 또 얘기지만 당연히 오브젝트를 선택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우개질이라든가 어떤 특이한 명령을 실행하고 나면 자, 이렇게 같이 적용이 되고요. 지금 여기 변형 명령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옆에 여기 돌리기 도구라고 회오리 툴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자, 얘는요 굉장히 쉬워요. 선택을 하시고 자, 오브젝트 대충 가운데 갖다 대고서 쓱 눌러보면은 이렇게 금방 동글뱅이를 만들어 버리죠. 이것도 역시 오브젝트를 하나만 선택하고서 검정색 화살표, 자, 검정색 화살표의 단축키가 컨트롤이죠. 저는 컨트롤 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클릭하고 컨트롤 키 띄면 원래 도구로 돌아와요. 자, 이 상태에서 누르게 되면 예상되다시피 저 파란색 상자만 쓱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돼요. 또 가만히 있지 말고요. 마우스를 조금만 굴려보세요. 자, 두 개 선택할까요? 자, 이 상태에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조금만 굴려보면은 자, 요런 모양이 만들어져요. 자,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은 요런 거 실행할 때 이제 반대 개념의 명령을 실행하는 게 있는데요. 그게 Alt키예요, Alt키. 자, 그냥 누르고 있으면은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요거 돌아가고 있을 때 Alt키를 눌러주게 되면 반대쪽으로 명령 적용이 되죠. 다시 Alt키를 띄면은 원래 방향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어, 그러면서 밀고 당기고 해봤더니만은 여기 주변이 자, 이렇게 좀 지저분해졌죠? 이것도 뭐 선택사항이니까 편하신 대로 쓰시고, 어, 그럼 이쯤에서 툴의 옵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툴의 옵션은 포토샵뿐만 아니라, 어, 포토샵은 안 그러죠? 일러스트죠? 일러스트에서는 어떤 툴이든 다 더블 클릭해 보시면 그거에 관련된 옵션이 있어요. 이것도 여기 회오리 툴, 자, 회오리 툴을 더블 클릭 따당 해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옵션이 나와요. 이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 아까 여기 변형 도구라든가 선 도구라든가 심지어 검정색 화살표, 하얀색 화살표도 더블 클릭해 보시게 되면은 자, 특정 옵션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이거 가지고서 세세하게 조정할 수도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 회오리 도구서부터 왜 보냐면은 어, 지금 방향이 음, 돌아가는 방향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이거를 처음부터 반대로 돌리고 싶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속도라든가 간격 같은 걸 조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자, 그 해당 툴을 더블 클릭해 갖고 자, 옵션을 보세요. 어, 먼저 회오리 방향, 자, 이걸 보시게 되면은 여기 각도에 관련된 게 사십 도 양수로 되어 있죠? 이거를 음수로 바꿔보세요. 음수에서 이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자, 돌려보면 반대 방향으로 빠르게 돌아가고 있죠? 천천히 돌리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자, 요 값을 중앙에서 자, 조금만 밀을게요. 한 이십 도 정도, 삼십 도. 이 상태에서 눌러보면 자, 천천히 돌아가게 되죠. 어, 이것도 어떤 상황이 되든 자기 상황에 맞게끔 오브젝트가 크다라고 하면은 값을 조금 더 올려서 빠르게 빠르게 할 필요가 있고, 어, 오브젝트가 작다라고 하시면은 너무 빨라서 정신없으니까는 조금 줄여갖고, 어, 자기가 눈으로 볼 수 있을 만큼 조정해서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목도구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는요, 어, 해보면은 자, 오목도구 선택해서 자, 오브젝트를 먼저 선택하고요. 눌러보면 자, 이렇게 쫙 당겨버려요. 설명을 보게 되면 조절점을 커서 방향으로 움직여 개체를 수축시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마우스 이 집에다 올려놓고 눌러보면 저쪽으로 쫙 당겨요. 여기서도 눌러보면 쫙 당겨요. 여기다가도 정해볼까요? 어, 선택을 내려놓고 여기다가 누르면 쓱, 자, 이렇게 당겨지게 돼요. 그럼 이것도 가만히 있지 마시고 당길 때 마우스를 조금 굴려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도 있죠. 역시 크기를 슬쩍 줄여서 자, 여기 부분을 당겨서 쓱, 자, 쓱 당겨서 천천히. 너무 빨리 하게 되면은 저 당겨지는 게 못 따라와요. 쓱 이렇게 커서 크기가 작은 만큼 따라올 수 있을 만큼 천천히 움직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가 망가지게 되죠. 이런 거를 어, 연필 툴로 직접 그리기보다는 그냥 마우스로 살짝살짝 어질러도 상당히 괜찮은 모양도 나오거든요. 자, 다시 전 뒤로 돌렸고요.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어, 검정색 화살표로 특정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상태에서 자, 여기 눌러보면은 가운데 있는 여기 별 세 개 중에 두 번째 있는 별만 당겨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운데 있는 걸 선택하고 나서 자, 당겨보면은 저 녀석만 쑥 이렇게 당겨지게 돼요.
다 똑같죠? 자, 그럼 이번엔 블록 도구 요거는요, 어, 밖으로 밀어내는 거, 말 그대로 이렇게 팽창시킵니다 라고 돼 있어요. 해보게 되면 눌러보면 마우스 바깥쪽으로 밀어내요. 다시 여기서 눌러보면 쑥 밀어내요. 눌러보면 쑥. 그럼 이것도 오브젝트를 하나만 선택하고 있다라고 하면 단축키, 저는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해서 요거 하나만 선택했고요. 자, 여기서 마우스 중심 있는 데에서 밖으로 밀려나죠? 반대로 바깥쪽에서 누르면 쓱, 자, 이런 식으로 밀려나게 돼요. 이것도 누르고 있을 때 잡아당겨 보시면은 쓱 잡아당겨 보면, 자, 이런 식으로도 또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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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어, 마치 뭐 고무 촬영놀이 같은 거 하듯이 잡아서 쓱 밀고 쓱 밀고 바깥쪽에서 뭐 잡아당기기도 하고 밀기도 하고 하면서 조물조물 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괜찮죠. 음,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거, 얘는 이제 가리비 도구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얘는요, 해보시면은 쓱, 자, 이렇게 뭔가 오돌도돌하게 잡아당겨요. 마우스 중심을 보시게 되면 전 바깥에 있죠? 지금 이 상태에서 쑥 눌러서 한 바퀴 굴려보면, 자, 이렇게 안쪽에서 돌려보면 쓱, 자, 이런 식으로. 어, 바깥쪽에서 뭔가 한번 돌렸던 거를 또다시 한번 돌리면 또, 자, 점과 점 사이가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정신없어지죠? 어, 요 녀석도 역시 그 옵션을 조정할 수 있죠. 옵, 어, 도구를 더블 클릭하셔갖고 값을 뭔가 조정을 해보세요. 저도 뭐 정확히 알고서 쓰지는 않고요. 아, 그냥 좀 값을 좀 더 키워야 되겠다, 작게 해야 되겠다, 이럴 때, 자, 무언가를 뭐 만져봐요. 그 중에서 강도라든가 크기라든가 이런 걸 이용해갖고 문질러 보고서 마음에 드는 설정 값을 그냥 쓰고 있어요. 세세한 옵션 저도 정확하게 모르고 쓰고 있으니까요. 어, 뭐 조절하고 싶은 거 조절하셔갖고 활용해 보세요. 아, 다시 뒤로. 그럼 이번에 수정화 도구. 자, crystallize라고 되어 있는데 얘는요, 자, 뾰족하게 세밀하게 추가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눌러보면, 아, 도구를 조금 더 키웠고요. 눌러보면, 자, 이렇게 뾰족하게 퍼뜨려 버려요. 이것도 역시 마우스 중심을 이런 식으로 퍼지게 되죠. 다른 도구에도 마찬가지예요. 아, 다른 모양, 여기 별 있는 데죠? 여기도 중심에다 놓고서 눌러보면 이렇게 빵 터지죠. 바깥에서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도 역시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 빨간색만 선택을 했죠. 빨간색 선. 이 상태에서 누르면은 자, 저 오브젝트만 이렇게 터져요. 다시 녹색만 선택하고서 여기 약간 중심을 어긋나게 놓고서 터뜨리면 그 상태로 이런 식으로 빵 터지고요. 쉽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주름 도구라고 되어 있는 거, 어, 요 녀석은 주름 모양을 세밀하게 추가합니다라고 되어 있죠? 해보세요. 자, 눌러보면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자글자글하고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한번 눌렀으면 또 누르세요. 또 누르세요. 또 눌러보면 자, 이렇게 주름이 추가가 돼요. 어, 근데 이제 그 주름이 주로 이제 위 아래쪽으로만 이렇게 추가가 되고 있죠? 좌우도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것도 역시 옵션을 건드려 보세요. 옵션 꺼내는 거 해당 툴을 더블 클릭하시고 자, 여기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그냥 뭐 뭔가 있을 거예요. 어, 지금 보니까는 상하축으로만 백 퍼센트 되어 있네요. 좌우축으로는 지금 값이 빵 퍼센트 되어 있죠? 아마 이것 때문일 거예요. 어, 대충 좌우축으로도 칠십 퍼센트 올려놓고 오케이 누르고 자, 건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좌우로도 같이 움직여지죠? 다시 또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정신없는 선 모양이 만들어지죠. 이런 거를 브러쉬로 직접 그리기보다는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쉽게 쉽게 하는 게 정신건강에 더 좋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얘도요. 역시 선 하나만 선택하고 해볼게요. 아, 지금 그룹이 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선택하고 그룹 풀고 그리고 자, 이렇게 선을 하나만 선택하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 주름 도구 얘를 가지고서 눌러보면 이렇게 선 하나에만 영향받죠? 자, 요 선만 선택하고서 누르면은 자, 이렇게 또 누르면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사용 방식 늘 다 똑같아요. 어, 요 기능을 이용해서 나중에 예제 같은 것도 하나 만들어서 올려보겠는데 솔직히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러더라도 언젠가는 어, 꼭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